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 브이아이피 문의는 번호가 밑에 있으니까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커피값 한 잔 사천 원이면 됩니다. 네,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삼성출판사, 삼성출판사 완전 움직일 때가 됐죠. 이렇게 조정 주고 조정을 이만큼 줬죠. 조정 주고 어떻게 됐어요? 지금 뭐가 떴어요? 이제 샛별형이 떴죠. 샛별형. 샛별형 뜨고 거래대금, 거래량 붙고 엠에이씨디 상승, 오실레이터 앉아 상승, 거래대금 붙고 앉아 붙고 있죠. 거래대금. 자, 야의 기준점, 앞점, 고점 여기 칠백만 주, 칠백만 주 넘어야 돼요. 오늘 칠백만 주 못 넘었기 때문에 야가 윗꼬리 달고 내려온 거예요. 십구 퍼센트 갔다가 내려온 거예요. 이게 몇 프로다? 십구 퍼센트짜리, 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윗꼬리 달고 이렇게 내려온 거야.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캔들 이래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얘가요, 캔들 이래 만들어진 거야. 먼저 야는 거래량이 붙으면서 주가가 추세 상승으로 올라가는 거야. 거래가 붙으면서 거래가 붙고 거래가 더 붙고 캔들이 더 올라가는 거야. 거래가 더 붙어야 돼. 거래가 이렇게 거래가 붙으면서 올라가야 돼. 거래가 붙으면서 이렇게. 그럼 반대로 하면 추세가 상승 추세가 되는 거야. 이렇게 거래량 상승 추세가 엠에이씨디도 올라가고 오실레이터도 올라가고 거래 대금도 올라가는 거야. 거래 대금도 양방향. 고래가 이렇게 입을 벌려야 되는 거야. 고래가 고래가 입을 벌려야 되는 거야. 고래가 다 모두 고래가 입을 안 벌리면 안 되겠죠. 이렇게 앉아. 월요일날 야도 가지고 놀면 재밌겠죠, 여러분들. 그냥 막 가지고 놀라는 얘기가 아니고 월요일날 어떻게 단타 칠 때 단타 칠 때 어떻게 가지고 노냐면 요렇게 시가 위에 놀고 이십일선 위에 있을 때, 이십일선 위에 있을 때 요렇게 이십일선 위에 위에 있을 때만 가지고 노는 거야. 이십일선 위에, 밑에가 아니고 위에 위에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위에 있을 때 이해하죠? 요렇게 위에 있을 때 고점에서 이렇게 횡보한다. 고점에서 횡보한다 하면 하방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눌림 내려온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왠지 알아요? 거래대금이 천억이 안 터졌기 때문에. 천억이 터져야 돼. 천억 안 터지면 힘이 없어. 거래대금이 천억은 터져야 돼. 최소 못해도. 이거 봐봐요. 주가 흘러내리잖아. 안 봐도 하잖아. 여기서부터 횡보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야. 힘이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 계속 추가 매수 해봤자 어떻게 된다? 아무 답 안 나오는 거야. 차라리 여기서 어떻게 칼같이 여기서 칼같이 딱 자르는 거야. 이렇게 딱 그냥 무 베듯이 딱 잘라. 딱 자르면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알겠죠? 무 베듯이 여기서 딱 잘라야 돼. 안 자르면 안 돼. 분봉에서 분봉이 올라오는데 잘 봐. 단타 치시면 분봉이 이렇게 올라올 때 세 개 주고 한 개 눌림 주잖아. 또 한 개 주고 한 개 눌림 주잖아. 한 개 주고 세 개 눌림. 왜냐면 쉬면서 올라가는 거야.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얘네들은 쉬면서. 그리고 세 개 주고 또 세 개 주고 이렇게 세 개씩 삼을 보면 항상 삼, 삼. 삼, 삼 기법 삼, 삼. 삼, 삼. 삼, 삼에 하나. 이렇게 하나에 하나. 얘가 있어요. 삼, 삼에 하나, 하나에 하나, 아니면 세 개 눌림. 세 개 다음에 뭐다? 다시 세 개 상승. 단봉으로 상승 주면 뭐가? 장대봉으로 세 개 주는 거야. 그리고 윗꼬리 달고 이렇게 잘 봐. 여기서 여기 중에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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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야. 이거 잘 봐요. 자, 요 잘 봐. 요 자리, 요 자리. 자, 요 잘 봐봐요. 뭐가 보여? 윗꼬리, 윗꼬리, 몸통. 이거 집어삼키는 몸통이 생기죠. 이게 석별형이라는 거야. 캔들 이름으로 뭐다 따라 해보세요. 석별형, 석별형, 석별형. 이게 뜨면 어떻게 된다? 주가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결국은 내리막을 타고 간다고. 이렇게 하방을 간다고. 이해가 됐어요? 하고 거래량이 터지고 오 엠에이가 넘어서야 돼. 거래량 터지고 오 엠에이 항상 거래량 터지고 오 엠에이, 거래량 터지고 오 엠에이, 거래량 터지고 오 엠에이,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이렇게 항상 항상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거래대금 움직이고. 이것만 조건 맞아 떨어지면 모든 종목은 다 올라가. 종목은 다 올라가. 무조건 올라가. 안 올라갈 수가 없어. 다 올라가게 돼 있어. 무조건 올라가. 안 올라가면 어떻게? 벼락이 치도 안 올라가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죽었다 깨도 안 돼. 무조건 올라가. 그러고 어떻게? 여기서 요 샛별형 여기 딱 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샛별형, 석별형이 뜨잖아요. 눈에 보이죠? 이렇게 캔들, 요런 캔들이 뜬다. 고점에서 더 눈에 확 들어오게 해줄게요. 요런 게 뜬다. 요런 게 뜬다. 싹 지어드려 볼게요. 고점에서 요게 딱 뜬다. 얘가 요렇게 요게 요게 뜨잖아. 고점에서. 예? 요 캔들이 뜨면 뒤에는 볼 것도 없어. 볼 필요도 없어. 그 다음부터 매매 안 하면 돼. 뒤로는 하방이야. 하방. 잘 봐요. 고점에서 여기서부터 꺾이기 시작하잖아. 이렇게 추세선이 꺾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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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이면 답이 안 나오는 거야. 추세가 꺾인다는 게 뭘 보고 꺾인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알아라고. 잘 봐요. 여기서 엠에이씨디가 꺾이잖아. 이렇게 거래량 오 엠에이가 거래량을 못 넘잖아. 오 엠에이 거래량이 오 엠에이를 못 뚫잖아. 이렇게 오 엠에이를 못 뚫고 올라가잖아. 못 뚫으면 어떻게 된다? 힘이 없다는 얘기. 이렇게 이게 이렇게 뚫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뚫어야 되는 거야. 못 뚫으면 어떻게 된다? 힘이 없는 거야. 못 뚫으면. 뚫어야 되는데 못 뚫었다 이거야. 이게 그게 뭐다? 캔들과 거래량과 엠에이씨디와 오실레이터와 거래 대금이 모두 맞아 떨어졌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된다? 위로 위로 올라간다. 위로 위로 올라간다. 위로 위로 올라간다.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 상방을 간다. 이렇게 비행기 타듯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안 그러면 어떻게 된다? 안 올라간다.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삼성출판사도 월요일부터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이슈가 있으니까, 야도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슈가 있어서 여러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뭐다? 이슈가 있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슈가 삼성출판사 이슈가 있어. 이슈 삼성출판사, 예? 이슈 이슈 쇼가 있다는 얘기예요. 쇼 쇼를 한다는 얘기지. 일명 불쇼가 됐던 물쇼가 됐던, 예? 여러분들 쇼가 있으니까 당연히 삼성출판사도 앉아 관심을 가지고 지금부터 지켜봐야 된다. 지금부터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가겠어요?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이렇게 이만큼 이래 조정 준 조정은 어떻게 된다 그래서 내가 항상 박스테파노 하는 말, 다시 올려준다. 다시 조정 준 만큼 어떻게 올려준다. 근데 올라오고 있잖아 지금. 다 모든 보조 지표가, 모든 지표가 지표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지표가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 지표가 올라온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주가는 위로 가겠다 이거야. 상방을 타고. 이해가시겠죠? 아, 네, 삼성출판사였습니다. 네, 좋아. 신규로 오신 분들, 주린이, 일반인, 뭐, 그 다음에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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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린이, 주린이, 여러분들 모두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 알람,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문의는 밑에 번호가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사천 원입니다. 하루에 사천 원. 커피값 한 잔. 커피 한 잔을 시켜주세요. 커피 한 잔입니다. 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절대로 어떻게 매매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시가를 깨면 들어가면 안 돼. 모든 종목에 이렇게 이렇게 시가에서 시가, 시초가, 시초가 밑에 있는 종목 매매하지 말라고. 무조건 시초가 위에 있는 거야. 이렇게 시초가 위에. 항상 이런, 이런 위에 있는 거 하지 말고 맨 밑에 있는 거나 밑에서 노는 종목 할 필요가 없어. 이런 거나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위에 있을 때만 하는 거야. 위에 있을 때만. 항상 매매할 때 어떻게 하라고? 박스테파노가 위에 있을 때. 야는 또 어떻게 한번 봐봐요. 여기 상한가 나왔죠. 완전 상한가 나올 때 됐다는 얘기야. 완전 상한가 나올 자리가 나왔다는 얘기지. 신호를 주고 있다는 얘기지. 상한가. 거래대금 빵 터졌죠. 여기도 거래대금 빵 터지면 돼. 완전 상한가 한번 나온다는 얘기야. 야는 봐요. 상한가 봐봐. 여기 한 방, 두 방 나왔죠. 또 나왔죠. 완전 나올 때 됐어요. 안 나왔어요? 그냥 눈으로 봐도 이게 보여야, 파동이 보여야 되는 거야. 파동이 나올 때가 됐다는 파동이 나와야 되는 거야. 오늘은 거래량이 적어서 안 되는 거고, 예? 파동이. 그리고 보조지표가 이건 상승이잖아. 여기는 아직 상승이 안 됐잖아. 눈에 보여. 여기는 상승, 여기는 아직 하락. 그래서 아직 못 나오는 거야. 여기도 뭐야? 상승, 상한가의 상승, 상승의 상한가. 여기는 상승을 했는데 아직까지 못 올라오고 있잖아. 밑에가. 그래서 상한가를 못 간 거라고. 이해가겠어요? 지표가, 지표가 다 살아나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브이아이피는 문자로 남겨주세요.